아름다운 이야기 오늘도 들려줄게요. 먼 옛날부터 전해오는 이야기, 하늘의 선물입니다. 우물 속의 왕자님. 옛날 옛날 세 딸을 둔 아버지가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오랫동안 병이 들어 딸들은 걱정과 근심이 깊었습니다. 하루는 아버지가 무슨 병이든 낫게 해준다는 옛부터 전해오는 신비한 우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우물 속에 무시무시한 귀신이 살고 있다는 소문 때문에 여태까지 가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 우물물을 한 모금만 먹으면 당장에 병이 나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하여 맏딸이 나섰습니다. 제가 갔다 올게요 하고는 물병을 어깨에 메고 집을 떠났습니다. 험한 길을 따라 우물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해서 걸었습니다. 마침내 우물에 도착해 물을 깃기 위해 두레박을 잡는 순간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이상한 소리가 우물 속에서 들려왔습니다. 내 아내가 되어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으면 물은 단 한 방울도 떠갈 수 없소. 두려움으로 온몸에 소름이 돋은 맏딸은 떨리는 목소리로 미안하지만 저는 당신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답니다 하고는 물병도 내팽개쳐버리고 쏜살같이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다음날 언니에게서 이야기를 전부 들은 둘째 딸이 물을 길어 오겠다고 길을 떠났습니다. 우물에 도착한 둘째 딸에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고 짐작했던 것보다 더 끔찍한 소리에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날이 갈수록 아버지의 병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마침내 막내딸이 굳은 결심을 하고 신비한 생명수를 구하러 길을 떠났습니다. 우물에 도착해 두레박을 잡는 순간 우물 속에서 무시무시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아내가 되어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으면 물은 단 한 방울도 떠갈 수 없소. 막내딸은 겁이 났지만 용기를 내어 예, 약속하지요 하고 대답하고는 우물에서 생명수를 떠와 아버지에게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막내딸의 집으로 누군가 찾아와 문을 마구 두드렸습니다. 막내딸이 문을 열어보니 문 밖에는 쇠가죽을 뒤집어 쓴 젊은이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젊은이는 막내딸을 보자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 우물은 깊고 깊고 내 우물은 넓고 넓지. 마법에 걸린 왕자를 잊지는 않았겠지? 나의 신부여. 젊은이가 막내딸의 집으로 들어와서는 머리에 뒤집어 쓴 쇠가죽을 벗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쇠가죽을 벗어버리니 젊은이는 잘생기고 멋진 청년이었습니다. 젊은이는 자정까지 막내딸의 방에 있다가 다시 쇠가죽을 뒤집어 쓰고 우물로 돌아갔습니다. 이튿날 밤에도 젊은이는 쇠가죽을 뒤집어 쓴 채 찾아와서는 어제 불렀던 노래를 똑같이 부르고 막내딸의 방에 머물다 자정이 되어서야 우물로 돌아갔습니다. 어느새 막내딸의 가슴에는 젊은이에 대한 사랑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언니 둘은 쇠가죽을 뒤집어 쓴 젊은이가 나타나기만 하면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달아났기 때문에 젊은이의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젊은이는 막내딸과 단 둘이 있을 때만 쇠가죽을 벗었고 자신은 마법에 걸려 이렇게밖에 할 수 없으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막내딸은 혼자서만 이 비밀을 간직할 수가 없었습니다. 막내딸은 고민 끝에 어머니한테 털어놓았습니다. 그간의 이야기를 전부 들은 어머니는 화로에 불을 피워 젊은이가 벗어놓은 쇠가죽을 불 속에 던져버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젊은이가 막내딸을 찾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도 해가 지니 젊은이가 막내딸을 찾아왔고 자정이 되자 돌아갈 생각으로 쇠가죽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쇠가죽이 없자 슬퍼하던 두 사람에게 막내딸의 어머니는 쇠가죽을 불태워 없앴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깜짝 놀라 활활 타는 화로로 뛰어가 불붙은 쇠가죽을 꺼내보았지만 이미 새까맣게 다 타버렸습니다. 젊은이는 슬픈 목소리로 막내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와 한 약속을 저버렸기 때문에 나는 저 멀리 홍해 건너편으로 떠나야만 합니다. 나를 찾고 싶다면 당신은 쇠 지팡이를 짚고 쇠신을 신고 온 세상을 떠돌아다니면서 쇠로 만든 그릇에 당신의 눈물을 가득 채우세요. 그러면 당신은 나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젊은이가 떠나간 뒤 막내딸은 쇠 지팡이와 쇠신, 쇠로 만든 그릇을 받쳐들고 젊은이를 찾아서 길을 떠났습니다. 세상 끝을 향해 며칠을 계속 걸었던 막내딸은 마침내 커다란 숲에 있는 작은 오두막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던 할아버지가 지나가는 막내딸을 보고는 깜짝 놀라서 대체 누구며 어디로 가는 길인지 물었습니다. 저 멀리 홍해 건너편에 있는 애인을 찾아가는 길인데 날도 저물고 너무 지쳐서 한 발짝도 뗄 수 없으니 제발 하룻밤만 재워주세요. 하고 막내딸이 부탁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새도 날아오지 않고 햇빛도 비추지 않고 바람조차 불어오지 않는 이곳까지 어떻게 오게 됐는지 궁금해했습니다. 또 미안하지만 나는 아가씨를 재워줄 수 없어요. 내 아내는 달인데 당신을 재워주면 무섭게 화를 낼 겁니다. 하면서도 마지못해 막내딸을 재워주기로 했습니다. 하루 일을 끝낸 달님은 살며시 오두막으로 들어와서는 차가운 목소리로 이 집에 누가 왔죠? 하며 사람 냄새가 난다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막내딸의 사정을 자상하게 전하면서 오는 길에 막내딸 애인을 본 적이 있는지 달님에게 물어봤습니다. 달님은 화난 표정을 누그러뜨리며 글쎄요, 보진 못했는데 하지만 오빠는 햇님이라 세상 구석구석을 비추니 날이 밝으면 오빠에게 가는 길을 아가씨에게 가르쳐 줍시다. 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달님은 막내딸에게 숲을 빠져나가 햇님에게 가는 길을 가르쳐주고 헤어질 때 조그만 열매를 하나 주었습니다.
막내딸은 다시 기운을 차려 달님이 알려준 길을 열심히 걸어갔습니다. 마침내 어제보다 더 깊고 넓은 숲에 도착한 막내딸은 작은 오두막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 집에 살고 있던 할머니가 나와 귀찮다는 듯이 대체 누구며 어디로 가는 길이요? 하고 물었습니다. 막내딸은 애인을 찾아 길을 나섰고 여기까지 오는 길은 달님이 알려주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할머니는 한참 동안 만나지 못한 동생네 이야기가 나오자 반가운 마음도 있었지만 막내딸의 사정이 하도 딱하여 어떻게 이곳까지 오게 됐지요? 여기는 새도 날아오지 않고 달도 비추지 않고 바람조차 불어오지 않는 곳인데 했습니다. 그러면서 불쌍하지만 바깥 어른인 햇님이 너무 무서워 재워줄 수 없으니 다른 데로 서둘러 가라고 일러주었습니다. 막내딸은 거듭거듭 부탁을 드려 그날 밤도 거기서 자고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녁 때가 되어 햇님이 집으로 돌아오더니 쩌렁쩌렁 울리는 목소리로 이 집에 누가 와 있지? 사람 냄새가 나는데? 하며 외쳤습니다. 할머니가 막내딸의 사정을 자세히 얘기한 뒤 오는 길에 젊은이 하나를 못 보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햇님은 그런 사람은 보진 못했지만 우리 형님이라면 봤을지도 모르지. 우리 형님은 바람님이니 세상 여기저기 안 가본 데가 없을 거 아니요. 날이 새면 형님에게 가는 길을 가르쳐 주도록 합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튿날 햇님은 숲을 빠져나가 바람님을 찾아가는 길을 알려주고 헤어질 때 달님과 마찬가지로 조그만 열매 한 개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막내딸은 쇠 지팡이를 짚고 쇠로 만든 그릇에 눈물을 받아 모으며 쇠신을 질질 끌며 하염없이 걸었습니다. 햇님이 알려준 길을 걷고 또 걸어서 마침내 어제보다 더 깊고 넓은 숲에 세워진 오두막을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리니 할머니가 나와서 대체 누구며 어디로 가는 길인지 물었습니다. 달님과 햇님을 만났을 때처럼 막내딸은 하룻밤만 머물다 가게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할머니는 걱정된다는 듯이 도대체 당신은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됐죠? 이곳은 달빛도 햇빛도 닿지 않는 세상 끝이랍니다. 게다가 산 사람은 단 한 번도 온 일이 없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도 남편인 바람님의 허락 없이는 재워줄 수 없다고 했으나 달님과 햇님이 선물한 나무 열매를 보여주자 마지못해 허락을 했습니다. 밤이 되자 오두막이 흔들릴 정도로 요란한 소리와 함께 바람님이 돌아왔습니다. 바람님은 오두막에 들어서기가 무섭게 코를 킁킁대며 이 집에 누가 와 있지? 사람 냄새가 나는데? 하고 불어댔습니다. 할머니가 막내딸의 사정을 소상하게 들려주며 혹시 오는 길에 젊은이 하나를 못 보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바람님은 그제야 차분하게 여태까지는 그런 젊은이를 본 적이 없지만 내일 그곳에서 태풍을 일으키기로 되어 있으니 그때 잘 봐두기로 하겠다고 대꾸했습니다. 그리고는 할머니가 차려놓은 저녁을 먹으려고 식탁에 앉아 막내딸에게도 함께 들자고 청했습니다. 저녁 식사는 닭고기 스프인데 바람님은 막내딸에게 먹다 남은 닭뼈를 전부 모아서 소중하게 간직하라고 일러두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바람님은 몸을 세차게 흔들면서 검은 구름을 몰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날 저녁에 지쳐서 돌아온 바람님은 새로운 소식도 몰고 왔습니다. 바람님은 막내딸에게 오늘 나는 저 멀리 홍해 건너편에서 아가씨 애인을 찾았는데 그 젊은이는 벌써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한 모양이던데. 어쨌든 당신이 바다를 건너려면 어제 저녁 식사 때 모아둔 닭뼈를 물 위에 뿌리시오. 그러면 아가씨는 무사히 다리를 건너게 될 거요. 하고 알려주었습니다. 이튿날 바람님은 막내딸에게 홍해로 가는 길을 알려주고 헤어질 때 조그만 열매를 하나 선물로 주었습니다. 막내딸은 젊은이를 드디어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고 바람님에게 고맙다는 작별 인사를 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길을 가던 중에 몹시 배고파하는 개 한 마리를 만났는데 불쌍한 생각이 들어 뼈다귀 한 개를 던져주었습니다. 마침내 홍해에 도착한 막내딸이 바닷가 위에 닭뼈를 뿌렸더니 바다 건너 섬으로 향하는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뼈 한 개가 모자라 건너편 기슭까지 가닿지는 않았습니다. 잠시 생각을 모은 막내딸은 자신의 손가락 한 개를 잘라 빈자리에 던졌습니다. 잠깐 동안 펼쳐진 뼈들이 울렁울렁 움직이는가 싶더니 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때마침 쇠 지팡이가 구부러지고 쇠 신이 거의 닳았습니다. 쇠로 만든 그릇에는 한가득 눈물이 채워졌습니다.
그런데 막내딸이 애타게 찾던 젊은이는 커다란 성에 살면서 공주와 벌써 결혼을 했답니다. 마침 성에서 거위치기를 구하던 참이라 막내딸은 거위치는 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거위를 돌보던 어느 날 막내딸은 달님에게서 받은 열매를 깨뜨려 보았습니다. 그러자 조그만 열매 안에서 아름다운 은빛 드레스가 나왔습니다. 저녁 산책을 하던 공주가 드레스를 보고 탐을 내며 은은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은빛 드레스를 달라고 했습니다. 막내딸은 만약 왕자님과 하룻밤만 같이 있게 해주신다면 이 드레스를 기꺼이 드리겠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공주는 흔쾌히 승낙하고 밤이 되자 왕자에게 수면제를 먹였습니다. 그날 밤 막내딸은 밤새도록 잠자는 젊은이 옆에서 울면서 말했습니다. 그토록 간절히 만나길 바랐던 나의 왕자님, 당신은 저와 결혼을 약속했답니다. 불에 타버린 쇠가죽 때문에 우리가 헤어져야 했던 그날 밤을 잊으셨나요? 수면제를 먹은 왕자는 쿨쿨 잠만 잘 뿐 꿈쩍도 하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이날 저녁 성을 순찰하던 병사가 막내딸이 말하는 것을 모두 들었습니다. 병사는 참 이상한 일도 다 있다며 다음날 아침 왕자를 찾아가 어젯밤 거위치기가 왕자님의 침대 옆에서 이상한 말을 하면서 밤새도록 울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수면제를 먹었던 왕자는 아무런 기억을 떠올리지 못하고 고개만 갸웃할 뿐이었습니다. 이튿날 막내딸은 거위를 치다가 햇님이 준 열매를 깨뜨려 보았습니다. 조그만 열매 속에서 아름다운 황금빛 드레스가 나왔는데 그 찬란한 빛이 공주가 자고 있는 창에까지 닿았습니다. 눈부신 빛에 놀라 잠에서 깬 공주는 황금빛 드레스를 무척이나 갖고 싶어 했고 막내딸은 어제와 똑같은 제안을 했습니다. 공주는 기분 좋게 승낙하면서 이날 밤에도 왕자에게 수면제를 먹였습니다. 잠자고 있는 왕자 옆에서 막내딸은 슬픔에 겨워 울면서 말했습니다. 나의 소중한 왕자님, 당신은 쇠가죽에 관한 일을 벌써 잊으셨나요? 우리들이 얼마나 가슴 아파하며 이별을 해야만 했는지 그것조차 잊으셨나요? 왕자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성을 순찰하던 병사만이 막내딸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병사가 이튿날 아침 왕자에게 어젯밤에 있었던 일을 또 보고했습니다. 사흘째 거위를 치는 날, 막내딸은 바람님이 주신 열매를 깨트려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조그만 열매 속에서 세상 모든 여자들이 아직까지 한 번도 꿈꿔보지 못했을 정도로 아름다운 드레스가 나왔습니다. 막내딸은 그 드레스마저 아낌없이 공주에게 주고 대신 어제와 똑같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번에 왕자는 자기에게 먹이려던 수면제를 먹지 않고 버렸습니다. 막내딸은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쇠그릇에 모으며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왕자님, 이제 쇠지팡이는 구부러지고 쇠실은 닳았고 쇠로 만든 그릇은 제가 흘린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 마침내 왕자님을 찾았으니 앞으로는 절대로 왕자님 곁을 떠나지 않고 또 그 누구에게도 왕자님을 뺏기지 않겠어요. 왕자도 잠에서 깨어나 사랑했던 진짜 신부의 얼굴을 확인하고는 기뻐 두 팔로 막내딸을 감싸 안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나의 신부여. 나에게 걸린 마법을 풀어주었소. 마침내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린 뒤 저 멀리 홍해 건너편에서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